자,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네카오, 네이버와 카카오를 가지고 왔습니다. 지금 좀 올라왔다가 쉬어가고 있죠. 하지만 저는 큰 틀은 다 잡혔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나오는 데이터를 보면 어, 너무 좋아요. 개인적으로 저는 제약바이오 쪽에 힘을 많이 주고 있는 상황인데 얘랑 성격이 비슷하죠. 저는 연말까지 가면은 그냥 계속 올라가는 모습이 어, 미래에 대한 value까지 확실하게 끌고 와서 보여지지 않을까 싶어요. 자, 어떤 것 때문에 이 큰 틀이 괜찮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지, 그리고 이 카카오 개별적인 소식도 어떤 게 들려오고 있는지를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들어보시고 도움 된다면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리포트가 나온 게 있는데 교보증권의 김동우 애널리스트님께서 작성을 해주신 내용입니다. 자, 그랬을 때 어떤 내용이 나오고 있다. 이 분기 영업이익 컨센서스를 하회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긴 하다. 하지만 제한적으로 컨텐츠가 좀 성장하지 못했다라고 하더라도 톡비즈는 견조하다라는 얘기가 들려오고 있거든요. 근데 이것도 기억을 하셔야 되는 게 뭐냐 하면은, 자, 톡비즈는 광고 이런 쪽이라 경제 여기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받거든요. 그러면 얘가 좀 별로 안 좋다라고 하더라도 경기가 좋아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면은 톡비즈가 워낙 견고하기 때문에 얘 때문에 카카오는 또 올라갈 수 있거든요. 근데 경기를 이 잡아가는 방향성의 중심이 되는 내용이 뭐다? 결국에는 미국 쪽에서 금리가 내려가고 시장에 돈이 풀리면 경기는 좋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뭐 미국부터 시작해서 어 일본까지도 요즘에는 많이 안 나오는 얘기지만 양적 완화라는 얘기가 뭐 경기를 살리기 위해서는 요게 괜히 나왔던 게 아니잖아요. 근데 제가 요즘 네이버와 카카오 관련해가지고 꾸준하게 설명드리는 게 무엇이다? 지금 금리가 인하될 가능성이 높다 보니까, 경기가 좋아질 가능성이 높다 보니까 봐야 된다. 이거는 결국 광고인데, 카카오는 광고 매출이 제가 알기로는 팔십 퍼센트 정도가 여기에 좀 비중이 쏠려 있다고 알고 있거든요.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이거보다는 작다라고 알더라도 근데 뭐가 됐든지 간에 좋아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면은 투자할 수 있는 캐시가 계속 쌓이게 될 거고, 그걸 컨텐츠에 투자에 안 되더라도 돈으로 어떻게든 계속 밀어 넣으면 얘도 이제 올라가는 순간 오겠죠. 그런 건 다 기대감으로 선반영이 되기 시작을 하는 것이고, 그러면 현재 위치에서 뭘 봐야 된다? 그냥 금리 확률 요거만 보시면 됩니다. 근데 어 이제 금리 확률 관련해가지고 지금 어떠한 모습이 보여지고 있다? 구월 에프오엠씨 기준으로 지금 요게 동결이거든요.
그리고 요게 금리 인하의 확률이고, 자, 근데 칠 점 육을 백에서 빼면은 구십이 점 사 퍼센트 나오죠. 뭔 소리냐? 금리 인하 확률이 이렇게 잡히고 있다고요. 그리고 이거 계속 말씀드리지만 뭐 투표권이 있어가지고 여기다 놓는다? 그게 아니고 이거 선물시장이거든요. 자기 돈으로 여기다가 지금 배팅하고 있는 겁니다. 그만큼 마켓에서 봤을 때에는 이게 확실해 보인다. 예, 자기 이 돈으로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근데 제가 여기서 이제 집중을 해본 부분은 뭐냐 하면은, 이렇게 좋은 지표가 나올 수 있었던 근본적인 이유는 뭘까요? 물가가 잡히니까 이제 더 이상 이 고금리를 유지할 필요가 없다라는 부분인데, 이 물가의 핵심 지표가 소비자 물가지수, 생산자 물가지수, 그리고 개인 소비지출이 있거든요. 근데 이 중에 씨피아이가 최근에 발표됐을 때 엄청 잘 나왔어요, 저번 주. 근데 피피아이가 저번 주 금요일 날 발표가 되었는데 이 한국에는 오늘 반영이 된 거잖아요. 근데 나오는 내용을 보면 단순 뉴스만 보면 어? 저번보다 높게 나왔는데 생각을 할 수 있는데, 변동성이 큰 이 식품과 에너지를 제외한 근원을 봤을 때에는 딱 저번 달과 보합입니다. 예상치보다 낮게 나왔어요. 그러니까 핵심적인 부분은 싹 다 괜찮다고요. 근데 이게 선행지표 느낌이거든요. 그럼 다음 달에 씨피아이도 괜찮게 나오겠네? 네, 그것 때문에 지금 시장이 되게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구월 말고 그럼 그 다음 달도 한번 궁금하다 생각이 들지 않겠습니까? 했을 때 십이월 달에 딱 봤더니 이게 올해 한 번 금리 인하고 요게 두 번, 요게 세 번이거든요. 어떻죠? <laughs> 야, 구월 달에 금리 인하를 하면 이게 동결이 될 텐데, 그럼 요거 이렇게 합치면은 이렇게 두 개 합치면 칠이잖아요. 마찬가지로 구십삼 퍼센트는 십이월 금리 인하를 보고 있다고요. 올해 연말까지로 봤을 때 두 번이 나올 것이고, 그리고 물가가 잡히면 이제 계속 금리 인하를 할 거거든요. 그러면 이전부터 시장에서 꾸준하게 나왔던 삼 퍼센트 아래까지 금리가 빠지게 될 것이다라는 이 이야기에 엄청나게 힘이 실리지 않겠습니까? 그럼 과거의 역사에 꾸준한 금리 인하가 진행이 될 때마다 우상향 추세가 잡혔다라는 걸 생각을 한다면 당연히 성장주, 유동성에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을 하는 이런 주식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소외되지 않고 같이 갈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랬을 때 대장, 이 기술 테크에서는 한국에서 네이버, 카카오 이쪽이 주도를 할 것이고, 제약바이오 이쪽 같은 경우에도 같이 갈 것이고, 네, 이게 좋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제약바이오에 나름 좀 공을 많이 들이고 있다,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었던 겁니다. 근데 이제 몇몇 분들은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 아, 근데 미국 같은 경우에는 빅테크 많이 올라갔던 곳에서 조정이 좀 많이 나오고 있는데, 근데 이거는 한번 지나가야 될 수밖에 없었던 일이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는 게, 일본이랑 미국이랑 아니면 유럽이랑 미국이랑 금리 차가 좁혀진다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이 환율이 안정이 되겠죠. 지금 한국은 천삼백칠십 원이 넘은 걸로 알고 있는데 요거 내려갈 겁니다. 달러 가치가 계속 떨어진다라는 건데 해외에서 미국 증시에 투자한 이들 같은 경우에는 요게 떨어지면 가만히만 있어도 그만큼 손실이 생기는 거 아니겠습니까? 만 예를 들어서 이게 한 주에 백 달러예요. 근데 계속 백 달러 유지하고 있어. 근데 환율이 계속 떨어지네. 손실이 커지네. 그럼 투자를 했던 사람이 난 이거 더 올라갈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 버티겠지만은 더 올라가지 못한다라고 여기서 현상 유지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정리해서 자국의 화폐로 바꾸려는 시도가 진행이 되겠죠. 그런데 최근 이 모든 수급을 빨아들였던 게 뭐다? 방금 말씀드린 미국의 빅테크 기업들. 그러니까 이러한 흐름 때문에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점점 높아지는 겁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이 관련된 환율이 만약에 좁아지는 게 굉장히 속도를 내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그럼 미국 빅테크의 어느 정도의 조정, 숨고르기 같은 경우에는 더욱더 길게 이어질 수 있을 것이고요. 그런데 반대로 이랬을 때 한국 증시에서 그동안 못 올라갔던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돈을 끌어왔을 거 아니에요. 그럼 그거를 만약에 증시로 연결시킬 수 있다면 올라가는 거죠. 그럼 당연히 현 시점에서 수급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뭘까요? 기관도 좋지만 외국인이 퍼스트, 일 순위다. 그래서 지금은 아직 먼저 이렇게 들어오진 않았지만 확실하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인상적인 모습들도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수급이 계속 이어진다면 이거는 여러분들 예, 바닥을 깔아주는 이런 핵심 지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편안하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이천십구 년도 예시를 보시면서 그대로 끌고 가시면 되는데, 이 당시에 첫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커졌을 때 급등하고 어떻게 되었다? 인하가 될 때마다 계속 전고점을 돌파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곤 했었다. 그럼 네이버와 마찬가지로 카카오도 이런 식으로 해서 만약에 나는 단타보다는 중장기를 원한다 라고 한다면 금리 인하의 끝이 보여진다 라는 내용이 나오기 전까지 홀딩을 하면서 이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 이십오 비피씩 진행을 한다라고 하면요, 최소 열한 번의 금리 인하가 이제 앞으로 진행이 될 거예요. 일 년에 에프오엠씨가 열한 번이 안 열리는 걸 생각을 하면은 어, 일 년 이상은 요게 보여질 수 있겠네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럼 여러분 그냥 일 년 동안 이렇게 추세가 잡히면 먹으러 가는 거예요. 요렇게가 얼마 안 되는 것 같죠? 팔에서 구십 퍼센트입니다. 이건 코로나 때문에 특수한 거고 그냥 여기서 한 팔에서 구십 퍼센트 올라간다라고 하더라도, 근데 만약에 나는 단타를 원한다 한다면 저는 개인적으로 첫 금리 인하로 인해서 아마 선반영 되기 시작을 하고 이렇게 쭉 올라가는 모습 나오게 될 거거든요. 요때가 아마 파급력이 제일 클 겁니다. 요거 먹고 나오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뭐 단타를 여러 번 하는 것도 아 좋습니다. 근데 시간이 없다, 직장 다닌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추세 하나 먹는 걸로 해서 수익 극대화를 쳐보는 게 어떨까 싶어요. 솔직히 단타 여러 번 한다고 해서 돈 많이 버시는 분들 저는 못 봤어요. 그리고 이런 상황이라면 은행 이자보다 훨씬 더 좋아서 음, 안정성도 지금 자리에선 되게 좋을 것 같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물론 그런 안정성이 점점 올라가기 시작한다면 네, 떨어질 수밖에 없긴 하겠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지금이 최고의 기회가 잡히는 구간이다. 자, 이렇게 해서 네카오 쭉 봤는데 이걸 글로 쓰면서 영상 정리 마치도록 하면, 일단 첫 번째 우리가 봐야 되는 건 뭐다? 결국 경기 좋아지면 어, 광고, 그러니까 이 두 종목의 핵심 사업이 좋아질 수밖에 없을 텐데, 이거는 미국의 금리가 결정을 하는데 지금 금리 인하에 대한 이야기를 보면 지금 시장에선 올해 연말까지 이 회 인하를 외치고 있는 상황이다. 근데 이걸로 끝날까요? 아니죠. 내년 더욱더 많이 금리 인하를 할 가능성이 높아지게 될 것이고, 그렇다면 어, 수급상으로 외국인이 계속 들어와? 그럼 내년까지 이끌어올 수 있고, 그리고 과거 역사상 이런 모습이 있을 때마다 꾸준하게 전고점을 돌파하면서 우상향 추세를 만들었기 때문에 이번에도 이거 또 보여줄 수 있을 것이다. 근데 나는 이런 상황 속에서도 단타를 하고 싶다? 첫 금리 인하 관련된 요거 이제 노려보시면 되고, 중장기 하시는 분들은 금리 인하의 끝이 보여진다 라는 내용이 나오기 전까지 이제 지켜보는 식으로 해가지고 수익 극대화 좀 중장기, 중장기도 아니죠, 이건 장기죠. 예, 일 년 정도 생각을 하시면서 끌고 가는 식으로 해서 이 두 종목에 대한 전략을 구축을 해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네카오 쭉 한번 봤는데 어떻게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을지 모르겠어요. 잘 보셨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요. 자, 그리고 제가 이 관련 영상은 정말 꾸준하게 찍잖아요. 제 영상 많이 시청해주시면 이 후속으로 또 이제 바뀌거나 그런 게 있으면 수정해서 설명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할 테니까 이제 다음 영상들도 많은 시청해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이상 저는 다음에 인사드리도록 하고, 자, 여러분 이번 주 한 주도 시작됐는데 좀 날이 많이 덥다라고 하네요. 열사병 조심하시길 바라며 화이팅입니다. 안녕하세요. 요즘 코스피, 코스닥 시장 상황 좋지 못해서 수익 내기 어려우시죠? 그런데 저는 저희 멤버십 회원분들을 위해서 일주일에 한 번씩 영상을 통해 여러분들 보셔야 되는 종목들 소개해드리고 있는데, 오월 삼십일일 날 제가 분석 딱 해드렸는데 어떻게 되었다? 시간이 좀 걸리긴 했지만 오늘 또 한번 급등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죠. 얘도 지금 이십 퍼센트 넘게 수익 딱 달성했습니다. 최근에 저희 멤버십 종목들 그 중에서도 짜잘한 거 제외하고 조금 봤으면 좋겠는 이러한 종목들 어떤 거 있었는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자면, 자, 정확하게 오월 삼십일일 코츠 테크놀로지 이 부분에서 여러분들께 한번 말씀드리고 이런 식으로 대략 십육 퍼센트 정도 올라갔고요. 그리고 케이엔제이 마찬가지로 십칠 퍼센트 달성하였습니다. 자, 근데 오월 삼십일일만 있었던 게 아니죠. 유월 육일 레이크 머티리얼즈 대략 팔 퍼센트 정도 안 좋은 시장에서도 나쁘지 않게 퍼포먼스를 만들어냈고요. 유월 십이일 파마 리서치, 자, 지금도 계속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죠. 십육 퍼센트 이상 수익을 만들어냈으며 마녀공장 같은 경우에도 이 일 만에 삼십 퍼센트 넘는 수익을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 월요일이죠. 정말 얼마 안 됐는데, 자, 메디톡스 유월 이십사일 날 말씀드렸거든요. 요거 봤으면 좋겠다고. 근데 거래일 기준 이 일 만에 홈런 요렇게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함께 하시는 분들은 축하드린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이번에 한번 네가 뭘 말하는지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구독 옆에 멤버십 가입하기 있죠. 요거 클릭하시고 니즈가 맞으시는 분들은 제가 소개드리는 종목들 보시면서 조금이라도 이 시장 쉽게 헤쳐나가는데 도움을 얻어 가보셨으면 좋겠습니다.